オンセンのチケットのチケットのチケのチケットをもらっト育成をクリアするとレアイベントの見ることができるが今の戦力ではの理だ幸いにも6月まのは予定トのレースがなかったのでトレーニングに集中できた問題はあまり意味がなかったということだろう 시니어 반이 지나고서야능력치6 0 0을 넘기는 게, 드디어 하나가 나왔네왜 3번 인 e s h 3 m b o n Where's Hambon? Where's Hambon? Where's h a m b o 이 w h e r 그 s h a m 와막 되게 빠른 것 같은데 별로 안 빨라. 와막 되게 치고 나올 것 같은데 못 치고 나가. 개판인 거 봐지. 응. 음, 음, 음. 어림 어, 어, 없어 엄마와나 한참 잊고 있었던 긴장감을 드디어 되찾았다. 야, 게임의 긴장감을 되찾는 방법을 내가 찾아냈구나, 드디 정말 중요하다, 이번 여름. 능력치 괜찮게 뽑을 수 있다. 말도 안 돼. 3년차 여름마법 속에서 이 상승폭은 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20씩 올라가는 게 말이 되냐고. 실, 내 지금 무지개 트레이닝 수치를 보고 있는 건지 아니면 은 레이스 승리 보너스를 보고 있는 건지 쌍무지개가 24야 야 1번 인기야 1번 인기 드디어 따냈다 1번 인기 주연에서 가을만 되면 뜨거워지는 말달이 있다 <laughs> 가을은 다르다 우리의 가을은 스케일. 그렇죠. 안, 안 돼. 안돼 이쳐야안 돼. 이쳐야안돼이4 0 0그토박안남았어 왔나? 꿈은 보기만 하는 게아니라걸 알려 줘. 케이 없으니까 안 보이겠지만 약 20분째 기도 중 트레이닝에 신경을 쓰는 거보다는 지금 기도에 더 힘을 쓰는 것 같아. 능력치 17, 12씩 올려갖고 여기까지 온 것만 해도 대단한 거야. 하지만 온천 티켓 받아버렸는 걸. 아, 취쓰리지만 1차 강제라는 게 좀. 여기서도 부담을 느껴야 되냐 왜난아 앞에 막혔는데 아 북산 엔딩은 안돼 말도 안돼안돼안돼안돼그치오야이 말도 안돼 북산 엔딩은한 번이면 충분해 이미 써먹었단 말야 그건. 하... 아, 이말랑 글자만 봐도 이제이이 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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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년차를 넘어 2년차를 넘어 3년차를 넘어갈 수 있을까 우린 아님 여기서 샷다 내리고 상점가에 야채가게를 하는게 맞는걸까 나카야마그랑프 아리마키네 너의 꿈, 나의 꿈은 이루어질까? 자, 1번 인기인 테이오! 도카이 테이오는 실력을 잃지 않는다. 2번 인기, 메지로 라이언. 이번에야말로 용서하지 않겠다, 테이오. 6월 11일에 출발. 만고지에서 렌바에 도전합니다. 게이트인 완료. 출발 준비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꽤 다른건데, 여기서 출발도 좀 들어오나? 응? <laughs> <놀람> <놀람> 그치. <이> 이야기의 <놀람> 서사상 그건 말이 안되지, 지금. うです。と番と四番、この2人が競り合っていると、期待通りの結果を出せるか、一番人気の回転を第四コーナーを進んで調査 <laughs> するか、4ギルでの出が、ジュバ、そしてその方には、メジロマックイー、その外並んで、ジュ番まだ1周目、少年スンドまで上がって、内から1周目、さらにスペシャルウィーン、それを見るように、少し離れて、ーパーにリーン 三着ットアンドゥーチャー、外のチーーだ。一番シーン番、後方番に番、番、のースになりま第1コーナー回って、第1コーナー回って、第1コーナー回って、現在、一番手は4番、続いて番、外には1番、メジックーン、並びかけてきた後ろ3番、スペシャルウィーからそしてその内からったのは東海テそれを見るように、岩って、を回って、スーパークリーク、一番番、一番離れて、 すぐに続いてメジロライン1橋に離れて7番その道からんで6番最高番入港場面に入って先頭からしのぎまで番隊長に飛ばしていきますは番り で3番外を回って1番それを見るように岩はやくて少し離れてスーパークリークメジロライアン外から行く内をついてナイスネイチャーテ k ムオペラを並んでくるそのあと7番がな楽6番そして最高峰2番間もなく第4コーナーカーブ内から来るか外から来るか最後の局面ですまだ差があるここから先頭を捉える子は出てくるのか最終コーナー先陣を切ったのはメジロマックイーンメジロライアン食い下がるメジロマン 残り200。メジロマック,クイーンリードは桟橋メジロマック,クイーン足の差をえない戦闘<あ>はメジロマック,クイーン。<laughs> メジロマック,クイーン一着でゴールイン。実力をいかなく発揮しレースを制した夢のグランプリを制したのはメジロマック,クイーン。年末最後の大一番を制し栄光のセンターの座を手に入れた2着メジロライヤー。 났다고 생각하지 마라 나는 돌아온다 난 돌아온다 절대로 절대로 돌아와 주마 다음에 이기는 건 나다 내 페인을 연구해왔다 내게 모자랐던 것 그것은 바로 용기 우정 사랑 그고 약간의.